반짝반짝 작은 별 노아야 안녕. 아름답게 비추네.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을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다 함께 소리 높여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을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다 함께 소리 높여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저 이거 한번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산과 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울린다. 한밤중에 목자들 저희 양떼 지킬 때 아름다운 노래가 청아하게 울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성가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울린다. 한밤중에 목자들 저희 양떼 지킬 때 아름다운 노래가 청아하게 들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들어봐요, 온 세상 가득한 기쁨의 소식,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났어요. 반짝반짝 아기 별들도 소복소복 하얀 눈도 랄랄라 우리 주님 오신 날을 축하하며 노래해요. 큰 소리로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우리 주님 오신 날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주님 오신 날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우리 주님 오신 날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주님 오신 날. <laughs> 시온이 안녕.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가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아멘. 네, 우리 다시 한번 씩씩하게 한번 다시 외워볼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아멘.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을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함께 소리 높여 Merry Christmas! 하나 둘 셋 넷. 반짝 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주영 준비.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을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함께 소리 높여 Merry Christmas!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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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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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높이.
말씀 속으로. 왕이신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해요. 예수님이 왕이세요. 예수님이 크리스마스에 태어나셨어요. 누가 예수님을 찾아왔을까? 어떤 일이 있었을까? 오늘의 말씀 볼게요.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마태복음 2장 11절 하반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아까 노래 부른 것 중에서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노래 알아요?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은 별만 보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별을 기다렸어요. 어떤 별을 기다렸을까? 이 사람들은 큰 별, 예수님 별이 있었어요. 앞으로 예수라는 그리스도가 태어날 건데 이날을 너무너무 기다리고 있어요. 이날에는 특별한 별이 뜬다 그러는데 언제 큰 별이 뜰까? 매일매일 보고 있었어요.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 반짝반짝 했나요? 반짝반짝. 이 사람들도 보자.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은 하늘의 별을 보고 있었던 동방 박사들이었어요. 별을 보고 연구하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기다렸었는데 저기 큰 별이 떴다. 반짝반짝 저기 큰 별이 떴다. 저 별이 움직인다. 저 별 따라가면은 왕, 제사장, 선지자, 그리스도가 온다고 했는데 우리를 살려주고 구원해줄 왕이 온다고 했는데 빨리 저 별 따라가요 하고 이 사람들은 따라가기 시작했어요. 와, 그 아기를 만나러 가야겠다. 너무너무 좋아요. 나는 선물을 드려야겠다. 그러면은 그 아기 예수가 너무너무 좋아할 거야. 선물을 드리고 나는 금을 가져가야지. 왕이랑 어울리는 반짝반짝 금을 가져갈 거야. 이거는 유향이에요. 향기가 나는 너무너무 비싸고 좋은 향수를 가져가야지. 나는 약을 가져갈 거야. 상하지 않게 썩지 않게 해주는 몰약을 나는 가져가야지. 선물을 들고 찾아가기 시작했어요. 저기 별이 있다. 별을 따라가 보자. 반짝반짝 빛난다. 산도 넘고 물도 지나고 먼 길을 따라서 별을 따라갔어요. 별이 저기 있다. 저기 집 위에 있네. 베들레헴에 말이 있는 곳에 마구간에 저 별이 멈췄네. 우리 저기 들어가 봐요. 진짜 우리의 왕 그리스도가 태어났나 봐요. 봅시다 했는데 정말 응애 응애 애기가 태어났어요. 우리의 왕이에요. 우리의 왕 아기 예수님께 선물을 드려야지. 저는 금을 가지고 왔어요. 저는 유향을 가지고 왔어요. 저는 몰약을 가지고 왔어요. 저의 선물을 받아주세요. 예수님 최고예요. 예수님 왕이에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좋아요. 기뻐요. 하고 크리스마스에 선물을 드렸어요. 우리 친구들도 내일 12월 25일은 예수님이 태어나신 크리스마스 성탄절이에요. 우리가 마음이 까만 것, 우리가 속상한 것, 힘든 것 다 도와주기 위해서, 우리를 살려주고 꺼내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래서 성탄절 크리스마스에는 다 같이 기뻐하는 거예요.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예수님 저한테 와주셔서 너무너무 좋아요. 기뻐요. 감사해요 하는 날이 내일 크리스마스예요. 크리스마스가 너무 좋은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찬양도 열심히 잘해요. 예수님, 나 이 찬양 잘하죠? 이쁘죠? 라고 하나님께 찬양도 열심히 잘하고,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것도 좋아해요. 예수님, 예수님 만나러 왔어요. 예배 드릴 때 만나주세요. 예수님 만나주셔서 좋아요. 감사해요. 예배 드리는 걸 좋아하는 친구들이에요. 그리고 우리 주변에 다른 나라에 보면은 밥도 못 먹고 속상해하고 힘들어하고 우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어려운 친구들을 도와주는 거예요. 예수님, 나도 그 친구들 도와줄게요 하고 도와주는 친구들이 예수님을 기뻐하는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계신 예수님 와주셔서 감사해요 하고 오늘 예배 드리고 내일도 우리 같이 예배 드릴 건데, 그렇게 크리스마스에는 예수님을 축하하고 기뻐하는 우리 모든 영아부 친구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드립니다. 우리 부모님 말씀 시간입니다. 우리 부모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마태복음 2장 11절 하반절 말씀. 아멘. 우리 여러분들이 엄마 아빠들이 크리스마스 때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추억들, 좀 두 가지의 추억들을 많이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한 가지는 아이들이 이 성탄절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게 저기 보면은 트리도 있고 막 알록달록 이쁜 장식들을 보면서 아이들에게 특별한 날로 성탄절이 아마 기억에 남을 거예요. 저도 옛날에 24일, 25일 밤에 그 새벽송 돌고 형아 누나들이랑 같이 과자 먹고 막 게임하고 했던 그날이 막 기억에 남아있어요. 그래서 그때는 재밌었지만 지금 오면 그 성탄절 예수님 오신 날에 대한 기쁨과 추억과 감사들이 머릿속에 새겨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도 그런 좋은 추억들을 많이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선물도 주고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기도 하고 하는 나눔과 축하와 기쁨과 장식하고 꾸미고 함께 기뻐하는 날로 많이 많이 아이들 가운데 추억 남겨주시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은 예배드리는 날, 예수님 오신 날 이라는 이 중심, 이 핵심 메시지를 아이들에게 잘 알려주세요. 오늘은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오신 날이야, 예배드리는 날이야 하고 우선순위가 예수님에게 예배에 있음을 알려주면서 그것을 분위기와 느낌으로 아이들이 잘 배우고 느낄 수 있도록, 이렇게 믿음 안에 예수님의 그 탄생의 기쁨 안에 아이들이 자랄 수 있도록 우리 부모님들이 조금 더 신경 써주시고 아이들이 그런 좋은 믿음의 추억들을 많이 많이 만들어주시는 우리 영아부 부모님들 또 가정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우리 동그라미 안에 우리 아이들의 이름을 놓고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가 예수님을 진정으로 자신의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게 해주세요. 그래서 모든 삶의 영역에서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고 순종하며 예수님을 나타내는 삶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해요. 우리를 찾아와 주셔서 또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고백할 때 우리 마음속에 영원히 함께해 주시기로 약속해 주시고 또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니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 내일 그 성탄절 크리스마스가 그 예수님을 제일 기뻐하고 감사하는 날 될 수 있도록, 예배하는 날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